요한복음 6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심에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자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음이로라. 예수께서 산에 오르사 제자들과 함께 거기 앉으시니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 오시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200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제자 중 하나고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시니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수가 5,000명쯤 되더라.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심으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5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12바구니에 찼더라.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 가시니라. 아멘. 네. 우리가 5장 말씀은 38년 된 병자가 고침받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는데, 이제 6장 말씀은 먹을 양식에 대한 그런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오병이어라고 하는 이야기가 바로 이것인데요. 이 이야기는 4개의 복음서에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을 먹이신 이 이야기는 제자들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기억하는 이야기였고, 또 이것을 후대에 전해줘야 될 그런 소중한 이야기로 생각했음이 틀림없습니다. 예수님께서 38년 된 병자를 고치신 이 표적을 보고, 대표적인 표적이죠. 그 외에도 많은 병자를 고쳐주셨는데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그래서 큰 무리가 예수님께 따라왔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표적이라는 것은 사실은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갈 때 사실 이 표적이 표적인 것이죠. 그렇지 않으면 그냥 사람들에게 놀라운 일일 뿐이고 어떻게 보면 구경거리일 뿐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에 예수님을 따르는 큰 무리는 도대체 어떤 마음으로 따랐을까요? 어떤 성격이었을까요? 표적을 보고 예수님을 알고 그래서 예수님을 믿겠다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큰 무리가 이루었을까요? 아니면 그저 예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에 관심이 있고 뭔가 얻을 게 있을 것 같아서 예수님을 따라오는 것일까요? 유월절 가까운 날 예수님은 큰 무리를 보시며 어떻게 먹일지 빌립에게 이렇게 물어봅니다. 예수님께서 빌립을 시험하고자 함이라 이런 말씀을 하신 걸로 봐서는 사실은 예수님이 이미 자신이 무엇을 하실지 다 아시면서 빌립을 테스트해 본 것입니다. 여기서 빌립은 참으로 합리적인 사람으로 나옵니다. 오늘날 우리가 좀 비슷한데요. 사람 수를 계산하고 그리고 자기가 살 수 있는 떡의 양을 계산해 보니 200데나리온이 부족하다. 많은 양이 부족하다라는 것을 보고합니다. 안드레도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있다라고 예수님에게 보고하면서 그렇지만 이게 얼마나 되겠습니까? 이게 너무도 부족합니다 라고 이렇게 보고합니다. 제자들의 생각은 이렇게 계산해보나 있는 거 보나 다 부족하다, 다 못 먹는다 라는 그런 결론에 이릅니다. 이때부터 이제 예수님은 자신의 제자들에게 자신의 행동을 보여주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은 오병이어를 받으시고 그것을 축사하신 후에 앉은 사람들에게 나눠주기 시작합니다. 놀라운 것은 그 결과가 그들의 원대로 다 주셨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부족하다, 이게 얼마나 되겠느냐 이렇게 바라봤는데 예수님이 나눠준 것은 부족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원대로 주셨습니다. 배부른 후에도 남은 것이 12바구니가 될 정도로 이렇게 결과가 달라졌습니다. 그야말로 예수님께서 기적을 보여주신 것이죠. 작은 것을 가지고 큰 일을 행하셨습니다. 가장 먼저 놀란 사람들은 바로 이 제자들이겠죠. 이 빌립과 안드레. 이 사람들은 이렇게 계산해보고 저렇게 생각해보고 해도 이것이 이해되지 않는 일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무리들의 굶주림을 보시고 그 작은 것으로도 이렇게 이들의 배고픔을 채워주십니다. 이 표적이 의미하는 바가 사실은 22절부터 이어지는 생명의 떡, 이 말씀에 이렇게 밝히 보여지는데요. 그때 그 의미는 살펴보고 오늘은 예수님의 표적을 보고 많은 무리가 따라왔는데 과연 그들이 믿음을 가지고 따라왔느냐 아니면 다른 목적을 가지고 따라왔느냐, 그 성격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14절의 말씀에 표적을 보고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예수님의 이 행동을 보고 선지자가 떠올랐다는 것이죠. 세상에 올 선지자가. 당시 유대인들은 하나님이 약속한 모세와 같은 선지자를 마음속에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의 광야 생활 동안에 이 백성들을 인도했던 그런 지도자였죠. 하나님이 보냄받은 그런 지도자였습니다. 모세는 배가 고프다고 하는 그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했을 때 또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셨습니다. 그 백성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는 하늘에서 보내준 하나님의 양식이죠. 이렇게 광야 생활 동안에 하나님은 하늘에서 양식으로 이 백성들을 이렇게 먹여주셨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하나님께 간구하기를 나와 같은 선지자를 이 백성들에게 내려주시기를, 보내주시기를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신명기에는 하나님의 그 약속이 기록되었습니다. 그 선지자를 하나님께서 보내주신다, 약속했다. 그래서 그 선지자가 하늘로부터 만나를 내려줄 것이라는 사람들의 믿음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기다렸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 행동을 보고 그 사람들은 아, 그 선지자구나, 그 선지자가 오셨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군중들의 열정이 달아올랐습니다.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셨구나, 힘이 납니다. 이 선지자를 왕으로 삼아야겠다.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웬일일까요? 이것이 믿음일까요? 아니면 이것은 불신일까요? 이것은 믿음이 아니라 불신입니다. 이 사람들은 실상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요 메시아다, 이렇게 진정으로 그 의미를 알고 믿은 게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이 누군가는 큰 관심이 없었습니다. 자신들이 필요한 것을 채워줄 사람이라면 사실은 그가 예수님이든 아니든 상관없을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것은 자기의 유익을 위해 우상을 만들고 섬기다가 다른 더 좋은 우상이 나오면 이렇게 우상을 바꾸는 그런 일과 사실은 다름이 없습니다. 참된 왕의 모습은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서 볼 수 있죠. 예수님은 병자를 고치시고 목마름과 배고픔을 채워주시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세상 죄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는 분, 하나님 아버지의 일을 성취하기 위해서 겸손하게 자기를 비우고 이 땅을 살아가신 분, 바로 그 예수님을 왕이라고 부를 때 사실은 그 예수님은 왕이다, 이 고백이 진정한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왕의 백성 또한 왕을 따르는 백성이어야 그 고백이 진실된 것이죠. 왕을 왕으로 부르기만 하지 따르지는 않으면 그것은 왕의 백성의 고백이 아닌 것입니다. 왕의 백성 또한 사랑과 겸손, 진리와 평화, 자기 희생의 증거가 따라야 그 고백의 진실함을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렇지만 예수님을 따라왔던 무리는 표적을 보고 예수님을 따랐지만 이 표적이 말하는 예수님을 따른 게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그 양식에 더 마음에 간 것이죠. 예수님을 따르는 결과가 나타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사로잡혀 버릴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의 일을 하지 못하게 될 상황이 되어버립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길을 간다고 했을 때 제자 중에 베드로가 그렇게 가면 안 됩니다 라고 예수님을 붙잡았었죠. 그런 모습과 유사합니다. 베드로와 제자들도 예수님을 왕으로 세우고 예수님 밑에서 함께 일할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는다 하는 그것을 제자들은 막으려고 했죠. 분명한 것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르는 모양새이긴 하지만 실상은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예수님을 이용해 보려 합니다. 예수님의 능력을 이용해서 자신들의 필요를 채워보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세우려고 합니다. 예수님의 의지가 아니라 사람들의 의지가 여기에 모여 있습니다. 이 사람들 나중에 어떻게 되죠? 예수님이 자기 입맛에 맞지 않으니까 다 떠납니다. 다 내버립니다. 십자가 앞에서 다 떠나버립니다. 교회를 생각해 봅니다. 교회도 이와 같은 그런 변질된 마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교회에 십자가가 걸려있고 우리 예배 시간에 예수님을 왕이라 고백합니다. 그렇지만 어떤 교회는 예수님을 따르거나 예수님의 말씀에 진정으로 순종하고자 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성경 구절로 교회 앞에 표어를 만들어 놓고 십자가 장식을 하고 거룩한 그림을 걸어놓고 그것을 보고 아름답다 말은 하지만 실상 왕 되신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알아도 그 예수님의 길을 따르지 않으려 합니다. 그래도 교회는 운영됩니다. 좁은 길 가지 않으려 해도 않아도 다 운영됩니다. 그저 땅의 양식에만 의지하고 그것에 만족하는 교회, 그렇기 때문에 땅의 양식을 얻기 위해서 이렇게 마음을 쓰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교회도 어둠 가운데 사로잡힐 수 있습니다. 이 무리들처럼 예수님을 사로잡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잡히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요구대로 움직여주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홀로 산으로 떠나십니다. 사람들의 열망, 사람들의 요구 그 한가운데서 예수님은 홀로 떠나십니다.
우리 교회는 항상 예수님을 따라야 합니다. 우리의 열심은 믿음으로 따라가는 열심이어야 합니다. 순종하고 닮아가야 하는 것이지 이용하려 해서는 안 됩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따름 없이도 또 우리의 힘으로 교회 외형을 확장시키고 성장시키고 교회 사역을 확장시킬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 교회 성장, 하나님의 축복이다라는 그런 말을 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하나님의 축복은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습니다. 그 교회의 왕이 실질적으로 예수님이어서 그 예수님을 뒤따름으로 얻는 복이라면 그것은 진정한 축복이겠죠. 그러나 교회의 삶이 모양만 입고 그 외형만 커진다면 사실은 그것은 축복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왕으로 세워놓았지만 예수님이 과연 그곳에 계신가? 그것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요한복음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고 많은 사람들이 영생을 얻기를 원합니다. 그렇지만 자기들이 원하는 땅의 것에만 얻는데 몰두해서 예수님이 주시는 하늘의 것은 무관심한 채 그렇게 살아간다면 예수님은 그곳에 함께 계지 못하시고 그곳에 떠나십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거룩함을 위해서 그곳을 떠나시죠. 사람의 손에 좌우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어떻게 해야 하나? 예수님을 알고 주님과 하나 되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할 것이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따르는 제자된 교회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직 주님께서 그 길을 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성령을 선물로 주십니다. 그 성령의 인도하심과 그 능력 안에 우리가 주님의 제자됨에 가능할 것입니다. 우리의 욕심으로 따라간다면 사실은 예수님을 따를 수 없습니다. 우리의 욕심이 아니라 주님께서 주시는 하늘의 것을 소망하며 성령의 인도하심과 그 능력 안에 겸손히 순종하며 따라가는 바로 우리 모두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을 듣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만 그러나 우리가 그 좋은 것만 바라보지 않고 그 좋은 것을 주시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구원하시는 참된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믿고 따르는 주님의 귀한 제자된 교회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